Floating to the music, dangling to the beat, smiling to some strangers, swinging on my feet. Then I see the moonlight sparkling in your eyes. Oh, my body's frozen and my soul's on fire. Just follow me, baby.
좋은 책들 엄선해 놓은 곳이라 저도 종종 오는 곳인데 여기 굉장히 특이한 게 한 달에 작가 한 명을 정해서 그 작가를 집중적으로 소개하는 큐레이션을 진행을 하세요. 근데 올해, 아, 요번 시월의 작가로 로베르트 발저를 선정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막 베냐멘타 하인학교 같은 책도 있고요. 여기 쏜살문고 시리즈로 나왔던 산문도 있고, 그리고 저렇게 대표적으로 많이들 읽으시는 산책자 이 산문집도 있고요. 그리고 특이한 게 여기서 발저 책을 구매하시면은 어쩌다 책방에서 마련한 북커버로 한 번 더 싸주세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좀 특이한 북커버, 굉장히 깨알 같은 글씨로 적혀있는 북커버를 마련하셨는데,
이거 아마 로베르트 발저가 말년에 이거를 했던 작업이라고 말하긴 뭐한데, 그 마이크로그램이라고 발저가 인생 후기 말기에 남긴 어떤 수기들이 있어요. 일기라고도 할 수 있고 메모라고도 할 수 있는, 그 발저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은 너무 전설적인 일화라서 다 아시겠지만, 발저가 말년에 거의 삼십 년 가까이였나? 정신병원에서 계속 살았었죠. 정신병원에 계속 있었고, 그 정신병원 들어간 이후로는 공식적인 작업은 하나도 안 했어요. 책도 안 내고. 근데 나중에 밝혀진 바에 의하면 발저가 그동안에도 굉장히 많은 글을 계속 썼다. 근데 음, 그 글들을 그냥 쓰는 게 아니라 막 메모지나 작은 쪽지, 종이 이런 데 그냥 다 단편으로 쓴 거예요.
음, 음, 음,
그리고 여기는 어쨌든 이게 표지니까 이렇게 작은 글씨로 돼 있지만 깨알, 깨알 같은 글씨로, 제가 그걸 찾으면서 재밌었던 건 마이크로그램이 이렇게 종이가 있잖아요. 그거를 이런 순서대로 쓴 게 아니에요. 같은 종이에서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이렇게 쓰기도 하고 완전히 그 공간을 그냥 자기가 떠오르는 대로 마음대로 이용하면서, 근데 사람들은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이거보다 아마 더 작은 글씨예요.
음,
인터넷 찾으면 다 나오거든요. 더 작은 글씨로. 처음에는 그 발저의 그런 어떤 마이크로그램들이 발견됐을 때 이게 무슨 암호 같은 건가, 그렇게 생각하기도 했는데 연구자들이 한 칠십 년대부터 좀 다 그걸 모아서 연구해본 결과 그게 아니라 그냥 진짜 글들이었던, 뭐 에세이일 수도 있고 소설일 수도 있는 그런 글들이었다는 게 나와서 지금은 국내에는 없는데 외국에는 그게 다 전집류로 네, 출간도 되고 책으로도 그랬다고 합니다.
음. 아카이빙이 돼 있, 음, 음. 맞아.
바이저에 대해서는 관심도 많고 예전부터 좋아했었고, 아까 바이저 죽음을 얘기하기도 했었는데 그 바이저 죽음도 바이저 자기 책에 어떤 시인이 그렇게 눈 속에 파묻혀서 산책을 하다 죽은 것 같은 모습을 발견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것과 죽음이 유사하다 이런 전설로도 또 바이저는 유명하기도 하고.
맞아. 정신병원을 나와서 산책하다가 이제 눈 내리는 날 죽었죠.
음, 맞아요. 그 사진도 남아있고 그 구글에 검색, 구글링 하시면은 다 찾을 수 있어요.
음,
되게 정말 많은 생각이 들게 만드는 작가인데, 근데 그 모든 거 이 일화와 전설을 다 떠나서 사실은 바이저 이런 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알기 전에 여기 딱 첫 번째로 있는데 벤야민 다인 학교라고 이 책을 저는 이게 지금 문동 문학동네 세계 문학전집 올려놓은 건데 처음 보고 바이저를 알게 됐거든요.
음.
특별히 알았던 게 아니에요. 그냥 아, 뭔가 카프카류의 옛날 작가?
맞아, 맞아.
이 정도로만 저도 알고 있었는데 이 책을 읽었는데 진짜 끝내주는 거예요. 이 책 바이저 보통 산책이나 이 에세이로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 소설이 정말 정말 좋아요.
맞아요.
진짜 재밌고 진짜 끝내주고, 이 벤야민 하인 학교인데 저는 이 하인이 그건 줄 알았어요.
맞아. 음.
독일어. 뭐 에이치 이 아이 엔 그러면 하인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음. 네네.
아, 벤야민 하인이라는 그런 학교인가 했는데 아시는 분 다 알겠죠?
아, 아. 그 시, 시종의 하인 이런 거 말고 에이치이아이엔.
음, 음, 그건 줄 알았는데 근데 하인 시종이더라고요.
음, 음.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하인이 되는 법을 배우는 학교라는 거를 책을 읽으면서 알고 진짜 깜짝 놀랐고, 여기서 나오는 내용도 다 내가 어떻게 하면 하인이 잘 될 수 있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사람의 말에 잘 복종하고 어떻게 뭐라 그래야 될까? 눈에 띄지 않고 어떻게 하면 더 가난하고 더 존재감 없게 살 수 있을까?
음. 음.
난 정말 존재감이 없어지고 싶다. 이런 이야기를 막 하거든요. 너무 재밌고 어떻게 저런 생각을 저렇게 하지? 싶고 모든 게 야, 이런 대단한 작가가 있었구나 생각을 하게 됐어요.
이번 책에도 그래서 썼잖아요. 저 뒤에 책 있는데,
어, 이게 제 책이구나.
어, 그 책에도 발저 얘기를 넣었는데, 그 꼭지 얘기도 좀 해주실까요?
네.
뭐, 울프의 산책이나 발저의 산책에 대해서 같이 쓰신 부분도 있고 한데.
아, 바이저가 진짜 산책의 왕이죠.
음.
거의 엄청난 거리를 모두 다 걷는 걸로. 제가 사실 바이저나 울프에 대해서 산책 얘기하면서 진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고 한데 여기서 한마디 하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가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오해 소지가 있을까봐 말하기 쉽진 않지만 가장 쉽게 말하면 바이저나 울프의 산책을 너무 무겁고 의미 있는 것으로 받아들이지 말자.
음.
우선은 이 사람들이 산책을 했던 가장 기본적인 이유에서부터 우리가 생각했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너무나 전설적인 작가들의 산책이고 그들의 글쓰기 방식도 이 걷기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되게 정치적으로, 철학적으로, 이데올로기적으로, 미학적으로 좀 많이 얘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고상한 것으로 많이 포장하기도 하잖아요.
음.
사실은 산책이 지금은 되게 약간 어떻게 보면 현대인들의 낭만과 그런 고상한 행위? 정적인 행위가 됐으니까. 근데 그렇게 다가가지 말고 한번 산책을 좀 봤으면 좋겠다?
음.
라고 생각하고 싶은 면이 조금 있어요. 버지니아 울프 같은 경우는 그 산책이 도시랑 되게 연관이 많고 이 도시 속에서 군중 속에 섞이는 거, 엄청 시끄럽고 요란한 곳을 걸어가는 것들을 되게 좋아하기도 했었거든요, 울프는.
음.
음, 그랬었고, 바이저의 산책은 지금 생각해보면은 고요함 뭐 이런 문제랑 다르게 이 어떤, 아, 이렇게 하면 무거워질 수 있는데 삶을 견디기 위한, 아니면 삶 그 자체였나 싶을 정도의 그런 걷기였었거든요.
음.
근데 산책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결들이 있는데 좀 쉽게 수렴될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그런 것들을 쉽게 수렴되는 것들을 조금 경계하고 싶고 좀 다른 얘기를 해주고 싶긴 했어요. 바로 찾았다. 짱이다. 막 책을 소개하고 막 그래도 되나요? 이건 저한테 있는 책인데 이 책 진짜 좋아요.
음. 좋아요.
이거 존 케이지의 사일런스라는 존 케이지의 뭐 강연문 글을 모아놓은 책인데, 이 존 케이지가 뭐 그냥 난해한 현대예술가 정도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이분이 사실상 제가 봤을 때는 유명해질 수 있었는데는 한국에는 그런 걸로 안 알려졌지만 글이 되게 큰 영향을 끼쳤다.
음.
글을 정말 유머러스하면서도 영감을 주는 글쓰기를 하고, 진짜 책이 나온 지 한 육십 년이 지난? 칠십 년이 지났죠. 지금 봐도 새롭고 아이디어도 넘치고 그래요. 유머러스하고. 그리고 글도 막 보면은 편집도 이렇게 음, 특이하게 된 부분이 많거든요. 그냥 돼 있는 게 아니라 단이 막 갈라지고, 음, 띄어쓰기도 다르게 하고,
음. 음.
읽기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사일런스 옆에 있는 책이 제가 사고 싶었던 책이 여기 딱 있네요. 너무 사고 싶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렇네. 시네마테크 국립아시아문화전당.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광주에 있는 거죠.
음.
여기에 있는 시네마테크랑 뭐 국제실험영화 페스티벌 이런 곳에서 같이 협업을 해서 낸 책인 것 같아요. 그 칠 인의 그 독립영화 감독 중에서 여성만 일곱 분을 모아서 그들에 대한 어떤 이야기들을 담은 책으로 알고 있고, 어, 그래서 벌써 하나 골랐다. 이거 얼마지?
우와.
지금 근데 살 책이 많아 보인다. 이렇게 작가별로 지금 어쩌다 책방에 책들을 모아놨는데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뒤라스 책들이 쭉 나오네요. 뒤라스 책들은 대부분 있어서, 음, 그런데 흔히 잘 못 보는 뒤라스 책이 하나 있어갖고 이건 저한테 있거든요.
음.
저한테는 말의 색채라고 뒤라스의 소설이나 에세이를 보통 많이 보는데 이거는 뒤라스가 영화 감독으로서 인터뷰를 한, 네, 그런 책이에요. 근데 이 책 되게 좋습니다. 영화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좋고, 제가 또 제 이번 산문집에서 뒤라스 이야기와 뒤라스 영화 이야기를 또 했어가지고 제 책을 소개하려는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 이 책도 도움이 됐어요.
음.
자료 중에 하나였고 뒤라스 영화들이 되게 좋거든요.
음.
아마 구할 수, 구해서 볼 수 있는 게 많지 않겠지만 클립 정도는, 어, 유튜브에서 볼 수 있으니까 그냥 클립을 유튜브에서 봐도 너무나, 아, 이런 용어 계속 써도 되나요?
음.
예술뽕이 차오른다. 이 책도 사놓고 못 보고 있는 책인데 이거 혹시 보셨어요?
아니요.
만일 나온 곳이 아마 책방 만일?
음.
네, 예전에 망원동에 있었던, 지금은 없어졌죠.
망원동에 있었던.
제가 되게 좋아하던 서점이었는데 그곳에서 책을 가끔 내더라고요.
음. 음.
도서관 환상들이라는 제목으로, 음, 도서관에 관한 사유들을 엮어놓은 그런 책인 것 같아요.
음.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
맞아요. 봐야 할 책이 있군요.
아, 봐야 할 책이 너무 많아요.
늘 많죠.
진짜 다 거의 사는 책의 구십 퍼센트는 보지 못한다.
그렇다.
어? 이 책 하나 더 골라야지. 이것도 되게 사고 싶었어요. 제목을 읽기가 힘든가? 고어 자본주의.
음.
작가 이름은 사야크 발렌시아. 책 속에 이렇게 적혀있어요. 고어의, 고어의 <laughs> 수도 티후아나에서 보내온 폭력과 자본주의의 공모에 대한 고발. 사망자의 숫자는 부를 상징한다. 죽음이야말로 가장 수익성 높은 사업으로 등극했기 때문이다. 무시무시하죠.
음, 너무 멋있다, 근데.
음.
어, 너무 만말이라 무섭다.
정말.
음.
그래서 읽어보고 싶은, 그러니까 자본주의를 여러 방면으로 사유하는 그런 책들이 지금 뭐 계속 꾸준히 나오고 있잖아요.
음.
근데 이 고어라는 개념은 사실은 저희 뭐 공포영화에서 되게 잔인한 그런 장면들을 말할 때나 그럴 때 많이 쓰는 용어인데, 이것과 자본주의를 결합해서 어떻게 이를테면 죽음이나 고통이나 이런 것들이 자본주의에서 자본화되는가, 물질화되는가, 뭐 그런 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
음.
저도 처음에 책 나왔을 때 소개보고 너무 보고 싶다 생각했는데 못 사고 있었거든요.
음.
근데 지금 구체적으로 안에 내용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고, 아, 너무 궁금한데? 그런 생각만 가지고 있었어요.
음.
그리고 이 어쨌든 티후아나에서 라는 이 배경? 이 어떤 이론의 배경이 티후아나라는 말 자체가 그게 과장된 걸 수는 있지만 남미의 환경이라는 것이 자본주의가 극단화되는 그런 모습을 되게 많이 보여주잖아요.
음. 음.
티후아나가 지금 멕시코에 있는 도시인데 국경 도시예요. 샌디에고랑 접하고. 제가 또 검색 찬스를 썼습니다.
음.
근데 그런 모습, 특히나 이 남미 중에 멕시코가 그런, 음, 악의적으로 그려지는 그런 거가 아니더라도 자본주의적으로나 이렇게 봤을 때 재밌을 수밖에 없는 게, 미국 같은 나라랑 국경을 맞대고 있는데 그 나라는 경제적으로 힘들면 당연히 모든 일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너무 흥미로운 일들이.
음.
그래서 아마 그런 것들과 연관해서 재미있는 사유들을 보여주지 않을까. 지금 약간 근데 어둡고 어려운 책 같은 느낌
표지가 너무 무섭다.
나는 책들을. 고어 자본주의는 얼마지? 만 구천 원이네? 벌써 사만 원이네 거의. <laughs> 어? 이 책 새로 나온 거 봤는데 못 사고 있었는데. 프랑시스 퐁주의 비누. 퐁주는 일종의 뭐라 그래야 되지? 사물시로 엄청 유명하고 사실 시를 좋아하거나 이런 문학을 좋아하는 사람들 사이에선 너무나 전설적인 프랑스의 시인이죠. 이 사람 새 시집이 나왔다고 했는데 여기 딱 있네요. 이거는 잇다에서. 어, 이거는 고어 자본주의는 워크룸.
음.
아,
이따 시집 표지가 바뀌려나 보네요.
이번에 루쉰 시집이랑 같이 나왔는데 둘 다 이렇게, 네, 루쉰도 사고 싶은데.
음, 바꾸려나 보다.
특성 없는 남자가 이렇게 합본으로, 통합본으로 나왔네요.
음. 어, 엄청 두껍다.
음, 로베르트 무질의 특성 없는 남자라는 이십 세기 초반의 어, 소설이고, 거의 지금 보면은 나와있죠.
음. 음.
구십구 명의 독일 지성이 뽑은 이십 세기 가장 중요한 독일어 소설. 전설 중에 전설?
지돈 씨는 그런 타이틀에 혹하는 편이에요? 누,
저는 이런 타이틀이 있는 건 무조건 다 삽니다. <laughs> 근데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오버한 것 같고, 그 칭찬에도 종류가 있잖아요. 내가 뭘 원하는 거랑 맞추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 말인즉슨 영화 보면은 영화 포스터에 별 다섯 개 막 이렇게 매겨져 있고 전에 본 적 없는 뭐 걸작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누가 한 말인지 보면 무슨 네티즌 이럴 때가 있고 어떤 영화 평론가 일 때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네티즌들이 막 그렇게 한 말들이 적어놓은 게 뭐야 저건 이 공신력도 없고 그럴 수 있지만, 사실 내가 그냥 재밌다거나 아니면 좀 더 보편적으로 가볍다거나 가벼우면서도 재밌는 영화를 보고 싶을 땐 그런 평가가 오히려 더 도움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떤 사람들은 뭐 그렇잖아요. 사실 영화제에서 상 받은 영화만 피해가면 된다 이럴 수도 있고 <laughs> 지성이 뽑았다. 독일 지성이 뽑은 가장 중요한 독일어 소설. 이 책이 어떤 책인지 몰라도 하나는 확실하다. 재미없다. 근데 재미없는 것도 재미있을 수 있다. 그 사실을 또 책을 보는 사람들이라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럼요.
음. 근데 이렇게 어떤 중요한 무질의 특성 없는 남자 같은 경우는 뭐 비평이나 인문사회 관련된 책들 보면 언제나 너무 중요한 책으로 네, 거-, 거론이 되기 때문에 번역되기를 늘 기다렸었고, 이것을 번역해준 출판사와 역자의 어떤 노고에
심심한 위로와 감사를.
위로를 드려야 된다는 사실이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이 책을 사면 거의 다 끝난다.
<laughs> 와, 어디서 나왔어요?
십만. 이게 북 인 더 갭이라고 출판사가 이 지금 역자분이 운영하는 출판사로 저는 알고 있어요.
음. 음.
좋은 책을 굉장히 열심히 내고 있는 출판사로 알고 있고, 책을 사고 싶긴 한데 저건 그냥 제 돈으로 음, 너무 무거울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서점 관여한 일 할 때도 그랬지만 사람들이 너무 두꺼운 책을 안 산다 이런 생각을 하긴 했는데, 생각해보면 당연한 게 두꺼운 책 사면 들고 가야 되는데 당연히 가벼운 책을 사게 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어? 이것도 사야겠다. 앤 카슨 책. 설명이 필요 없을 것 같아.
앤 카슨 책 두 종류예요. 앞에 뉘어진 파란 띠지랑
아! 나 이것도 없는데. 이번에 새로 나온 거 둘 다 아직 못 샀거든요?
음, 같이 나왔어요.
둘 다 사야겠다.
음.
루쉰, 아까 시리즈로 어떻게 보면 사게 되네요.
음.
루쉰이랑 이렇게.
시리즈가 마음에 들면은 좀 모으거나 하기도 해요.
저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음.
<laughs> 저는 막 이렇게 뭐 시리즈별로 모은다? 다 해야 된다? 아니면 전작주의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왜냐면 언제든지 잘 쓰는 작가도 못 쓸 수 있기 때문에. 네.
이 책들은 책 배, 책 머리 이런 데 색깔이 있네요.
어? 이게 뭐지? 마크 트웨인? 이게 뭐예요? 인류 천재들의 지혜 시리즈? 재밌네요. 이 책 되게 재밌다. 양의 말씀. 이 쇄부터 측면 컬러링이 없어집니다. 일 세 독자를 향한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다고 하네요. 이 컬러링은?
와, 진, 진짜 아이디어다.
우와, 아, 이 책을 내가 본 것 같아. 어디 서점에서 책이 되게 특이해서 본 것 같아요.
음.
이게 앙리 뒤낭이라고 돼 있는데 저자가
앙리 뒤낭이 적십자 만든 사람 아니에요?
그니까요.
음.
적십자협회를 만든 사람에 대한 이야기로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의 자기가 쓴 자서전 같은 건가 봐요.
음.
어.
너무 특이하다, 근데. 같은 시리즈라는 게 너무 특이하다.
이건 뭐지?
뭐야?
굿윌 칸트네요. 선한 의지, 선의지. 앞에 정세균 국회의원의 추천사가 있네요. 일반적으로 보기 힘든 방식으로.
그러게요. 기획도 그렇고, 편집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네. 재밌네요, 진짜.
음.
이거 한 개 살까? 마크 트웨인?
음.
저 마크 트웨인 어릴 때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지금은 이제 마크 트웨인 책을 안 본 지 꽤 됐는데, 근데 이 최면술사가 아, 산문이구나, 마크 트웨인의.
음.
어? <laughs> 귀엽다. 이거 사겠습니다.
초판이네요.
네, 네, 초판 독자라 새로운 책을 이렇게 알게 되는 건 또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컬러링이 있는. 음. 지돈 씨가 서점에서 큐레이션 할 때는 어떤 컨셉이었어요? 컨셉? 뭐 이렇게 해보자 했던 게 있어요?
제가 그 컨셉이 모호해갖고 네, <laughs> 설명하기가 힘들었는데, 근데 제일 처음에 말했던 건 언제든 언제나 좋은 책, 좋은 책, 좋은 책이라면 좋은 책이죠.
음.
근데 그런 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간 위주로 소개하지 않는다.
음.
그때 제가 관여했던 서점들은 규모가 조금 더 큰 곳이라서 어떻게 했냐면 신간이 아닌 좀 스테디하게 계속 소개할 수 있는 책인데 분야를 좀 다양하게 하고 분야가 아닌 책의 연계성으로 같이 보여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그런 궁리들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처음에는 그런 시도를 했었거든요. 처음에는 주제별로 책들을 계속 모으면서 그것들이 모이면서 책들이 계속 연계되는 모습. 예를 들자면 이 차 대전.
음.
이 주제면 소설, 인문학, 회고록, 자서전 모든 게 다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이 차 대전 안에 시도 들어갈 수 있고. 그래서 모으고 뭐 집 이렇게 해서 집이라는 그 주제 안에서 책들을 다 모으고 그렇게 해서 그 책들끼리 또 어떤 연계성이 따로 생기는지 보기도 하고 그렇게 했는데 사람들이 다 너무 어렵다.
음.
그리고 이 차 대전 평대에 온 손님들이 너무 끔찍하다.
이 평대에 다가갈 수 없다. 이런 어떤 잘못 생각했구나. 이 자본주의 시대 <laughs> 거부감을 일으키는 어떤, 그러니까 서점에서 찾고자 하는 건 어떤 평안함과 막 좀 어쨌든 리프레시도 하고 그런 여러 가지 감정들이 있잖아요. 좀 좋은 감정들, 그렇게 딥하고 우울하다거나 아니면 심각한 감정들을 나들이 나오, 나와서 느끼고 싶진 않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자기 반성의 시간을 가지네요. <laughs> 그랬습니다. 와, 이 책도 진짜 특이해서 궁금했는데 나 이거 살래. 이거 완전, 이거 책 제목 잘 안 보이죠? 뱀 의식, 북아메리카 푸에블로 인디언 구역의 이미지들.
무슨 책이야?
이게 아비 바르부르크, 아비 바르부르크라는 이 사람이 너무 독특한 사람이에요.
음,
이 인물이. 이게 근데 사실 이 아비 바르부르크가 미술 쪽이나 그리고 뭐 인문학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이런 쪽에서는 정말 전설적인 인물이거든요. 이 사람의 정확한 직업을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사실은 굉장한 자본가였었는데 미술이라던가 박물학, 박물학이라고 할 수 있죠.
아,
굉장히 독특한 것들, 지금 아카이비, 아카이빙과 관련된 논의들이 엄청 많이 최근 한 십 년간 이렇게 한국의 국내에서도 소개되고 있는데, 그런 어떤 논의나 생각들의 기원에 있는 사람 중 하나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이 사람이 원래 전공은 고고학이랑 미술사 같은 것들을 전공을 했었고, 그 이후에 이 사람이 자기가 만들어내려고 했던 므네모시네라는 프로젝트 같은 게 있거든요.
음,
그게 그런 어떤 고고학적 유물, 여기는 지금 인디언 이미지인데 이런 이미지들, 그러니까 단순히 위대한 미술 작품이나 고고학 작품, 그, 그런 어떤 뭐 옛날 조각들 뿐만 아니라 이미지, 되게 사소한 물품들까지 옛날 것들을 다 모아서 이것들을 어떻게 진열하고 과거를 어떻게 복원할 것인가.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우리가 보고 있는 박물관이라던가 이런 것들의 분류 체계 이런 거에도 영감이랑 그런 것들을 엄청 많이 준 사람이고, 음.
음,
근데 이 프로젝트를 본인은 결국은 완성을 못했어요. 너무 난해하고 독특하고 복잡한 그런 구성들을 가지고 있는, 아주 일반적인 구성은 아니었어요. 예를 들면 뭐 시대순이라던가 그런 식으로 하지 않고 만들어내려고 했었죠.
음,
그래서 이런 학자들 사이에서는 끊임없이 계속 연구되고 이야기되는 사람 중에 하나?
음,
네, 입니다. 제가 전공이 아니라서 제대로 설명했는지 모르겠는데 이 사람 평전이 있거든요. 국내에 나온 일본 사람이 쓴 다나카 준일 거예요.
음, 아, 음,
아마. 평전이 있고 그 평전도 아, 이게 지금 굉장히 재밌다 이렇게 말하려고 그랬는데 그랬다가 설마 보고 <laughs> 사람들이 충격받을까봐 그렇게는 말 못하겠고 어, 굉장히 의미 있는 책이다. 이거 하나로 끝나는 거 아니야? <laughs> 다 빼야 돼.
그래도 재밌겠다.
어? 별로 안 나가요. 이따가 좋은 출판사네요.
음. 얼마예요?
이만 팔천 원이에요.
어? 진짜? 오.
음. 이따 책이 세 권이나 돼. 이따 책 세 권. 난다 책 두 권. 그 다음에 워크룸 하나. 그 다음에 전주국제영화제 하나. 마크 트웨인 책 출판사가 이소노미아.
어.
이소노미아라는 출판사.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찍히고 있는 것 같은데요?
거기 그 타임, 타임 가고 있죠.
와, 이거 되게 재밌다.
주문 씨도 책 선물 지금 결제하는 것까지 촬영하려고. 아, 네. 네.
You feel them too in the vibes. Our kids are love and our hearts go wild. And down the door, just feel my eyes. I lost trace of my moonshine. You feel them too in the vibes. Our kids are love and our hearts go wild. And down the door, just feel my eyes. I lost trace of my moonshine.